지금 주님께서 저에게 오셔서 네가 나를 정말 믿고 신뢰하느냐라고 질문하신다면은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네, 주님, 제가 가난한 자를 도와주었고 이웃들에게 전도지를 주렸습니다. 내년에는 러시아 선교 가려고 합니다. 참 이상하죠? 주님께서는 네가 나를 정말 믿고 신뢰하느냐라고 말하는데 그러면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을 주어야 하죠. 예, 제가 주님을 온 마음으로 믿고 신뢰합니다 라고 대답해야 되는데 그렇게 대답을 하지 않는 것인지 못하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왜 그럴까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듣고 싶은 대답은 이것입니다. 주님, 내가 주님을 온 마음을 다해 믿고 신뢰합니다. 주님은 내가 믿고 의지하는 견고한 바위입니다. 어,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 이 대답을 할 수 있다면 주님의 마음이 얼마나 기쁠까요? 성도 여러분, 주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과 신뢰는 아주 구체적이하고 확고해야 됩니다. 여기서 흔들리면 안 되는 것이죠. 믿음과 신뢰에 대한 한 예화를 제가 좀 들려드리겠습니다. 가끔 저희 아내가 저에게 어떤 알약을 듬뿍 주면서 이걸 먹으라고 합니다. 저는 근데 이걸 먹어야 하는지 이게 무엇인지 묻지도 않고 그냥 받아 먹습니다. 한 번도 물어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아내는 그때마다 저에게 어, 어떻게 묻지도 않고 이걸 이렇게 먹냐 하고 질문을 하죠. 제가 어떻게 답변할까요? 예, 믿으니까 먹는다입니다. 아내의 성품과 사랑과 지혜를 믿으니까, 또 나를 소중히 여긴다는 사실을 내가 아니까 내 생명을 걸고 그것이 뭔지도 모르고 받아먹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주님께 대한 우리의 믿음과 신뢰도 이와 같은 것입니다. 주님의 성품과 사랑과 희생을 내가 알고 믿고 신뢰하니까 묻지 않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신앙은 단순한 것입니다. 그래서 좁은 길로 인도하든지 사망의 길로 인도하든지 내가 따라가는 것입니다. 말씀하시면 묻지도 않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믿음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으면 계속해서 이런 말씀이 나오는 것입니다. 역대하 이십 장 이십 절입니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저는 처음 제가 그리스도인이 됐을 때 이 말씀의 의미를 잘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세월이 지나가면서 아, 믿음이 그거구나. 믿음은 여호와의 성품과 능력과 사랑을 내가 신뢰하는 것이구나. 그래서 여호와께서 나를 어디로 인도하든지 내가 입 다물고 묵묵히 믿고 따라가는 것이구나. 그것이 견고히 서는 신앙이구나. 마귀는 그런 성도들을 손도 댈 수 없구나. 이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자, 질문 드립니다. 하나님을 그런데 신뢰하지 않으면 우리에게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하는 질문입니다. 원망이 나옵니다. 하나님, 왜 나를 이 길로 인도하십니까? 왜 나를 이런 삶으로 인도하십니까? 왜 나에게 이런 말씀을 주시고 순종하라고 요구하십니까? 난 너무 힘듭니다. 자꾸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역사입니다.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한 죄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원망죄입니다. 원망죄. 출애굽기 십육 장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칠 절. 아침에는 너희가 여호와의 영광을 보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가 자기를 향하여 원망함을 들으셨음이라. 그들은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했습니다. 그 원망 소리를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 들었습니다. 참 기가 막히지 않아요? 하나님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민수기 십일 장 일 절 보죠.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민수기 십사 장 이십칠 절입니다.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성도 여러분, 잊지 마세요. 저와 여러분이 원망할 때 하나님께서 다 들으십니다. 원망을 들으시는 하나님의 마음 어떨까요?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쏟아 부으셨는데 원망하면 하나님의 마음이 어떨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불러내서 빛을 주셨습니다. 광야의 위험에서 다 보호해 주셨어요. 날마다 만나를 주셨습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하늘 가나안을 향해 인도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백성들이 조금만 힘들면 원망하고, 길이 좁다고 원망하고, 왜 이렇게 인도하냐고 원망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도 은근히 원망합니다. 그래서 다 무너진 것입니다. 물론 대놓고 소리치면서 원망하는 사람들은 없겠죠. 은근히 속으로 원망합니다. 속으로 불편해하고 속으로 싫어합니다. 그리고 그 정신과 태도가 이스라엘 백성 열두 지파 속으로 퍼져나간 것입니다. 겉으로 볼 때 교회 생활 잘할 수 있습니다. 겉으로 볼 때 봉사활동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속마음에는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에 대한 불편함과 불신과 원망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교회 생활하는 것 같은데 말씀을 확고하게 믿고 따르질 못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을 잘 판단하셔야 돼요. 내가 열심히 교회 생활하고 철저하게 구제하고 활동하고 봉사하는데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에 확고하게 서서 순종하지 못하는 데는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자, 질문 드리죠. 이스라엘은 왜 원망의 죄에 빠지게 되었을까요? 살인죄도 아니고 도둑질한 죄도 아니고 사기죄도 아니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죄에 빠졌습니다. 그들의 마음에 무엇이 있었길래 원망이라는 증세가 나타났을까요? 사람들이 언제 원망합니까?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원망하잖아요. 예, 분명히 내 생각에는 이 길로 가야 가나안인데 하나님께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이용해서 저쪽으로 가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원망하는 것입니다. 내 생각에는 이것을 먹어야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저것을 먹으라고 하셨습니다. 내 생각에는 이렇게 살고 싶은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살면 안 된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입에서 원망이 터져 나오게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결국 문제가 무엇입니까? 결국 문제에 들어가다 보면은 하나님께 대한 믿음과 신뢰입니다. 정말 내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가, 여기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의 입에서는 감사와 찬양이 나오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자에게는 원망과 불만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구원받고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믿음에서 시작됩니다. 주님을 믿고 신뢰하면은 주께서 우리를 어디로 어떻게 인도하든지 감사와 찬송이 나옵니다. 그것이 구원받은 자의 모습이죠. 성도 여러분, 옛 격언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원망 속에는 하나님이 안 계시다. 우리 마음이 하나님을 생각할 때 감사와 기쁨이 흘러나오면 정상입니다. 그런 사람은 하나님의 모든 말씀과 계명에 아무런 문제를 느끼지 않게 됩니다. 자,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보겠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도 여러분, 범사에 감사라는 말이 무슨 뜻입니까? 모든 일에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든 일에 믿고 신뢰하면 감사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주변 상황을 보면은, 주변 돌아가는 일을 보면 사실 감사할 것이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바라보면은 믿음이 생기고 용기가 생깁니다. 우주의 왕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모든 것을 바치셨는데 내가 그분을 믿고 신뢰하면 주변의 상황이 사라져버립니다. 그래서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감사는 우리 마음에 믿음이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공식이 있어요. 감사 이퀄 믿음의 증거입니다. 감사는 믿음의 증거입니다. 우리가 정말 주님을 믿고 따르면은, 믿고 신뢰하면 감사의 생애를 살게 됩니다. 자, 고린도전서 보겠습니다. 바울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오 절, 십 절, 십일 절. 저희의 다수를, 이스라엘 백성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신 고로 저희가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이스라엘이 왜 멸망당했습니까? 하나님의 우주의 하나님께서 최고의 사랑과 능력으로 인도하시는데 이스라엘의 다수가 광야에서 멸망당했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요? 원망했다는 것입니다. 다수가 원망한 것입니다.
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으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우리에게 거울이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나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지금 바울이 뭘 말합니까? 이스라엘 역사가 우리에게 무엇이라고요? 거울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거울을 보면 무엇이 보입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을 보면 무엇이 보여요? 거기 내가 보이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보면은 그 속에 내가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거울입니다. 창세기에서 아브라함을 보면 누가 보입니까? 저와 여러분이 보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능력을 믿지 못하고 신뢰하지 못해서 이스마엘을 낳은, 하갈을 얻어서 이스마엘을 본 내가 보이는 것입니다. 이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신다는 그 말씀을 믿고 신뢰하면서 조용히 기다려야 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가면서 마음이 불안해지고 걱정하고 잔꾀를 부리게 되었습니다. 어떤 잔꾀인가요? 어, 사라의 나이가 너무 많으니 내가 하나님을 좀 도와드려야겠다. 내가 젊은 여종 하갈을 얻어서 아기를 만들어내야지. 그것이 하나님을 도와드리는 것이고 그 약속을 성취시키는 것이야. 난 믿음으로 이것을 할 거야. 이것이 이스마엘을 낳은 사고방식입니다. 그럴듯하고 합리적으로 보이죠? 가족들과 마을 사람들이 다 이 아브라함의 결정을 이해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이스마엘을 낳고 크게 기뻐했죠. 그런데 이스마엘은 뭐예요? 하나님께 대한 불신의 증거입니다. 믿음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내가 기쁘고 내가 원하는 결과가 생기고 내가 원하는 무엇이 생겨도 이스마엘이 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입장에서 볼 때. 자, 질문 드리죠. 우리 인생에서 그렇다면 이스마엘을 낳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스마엘을 낳지 말아야 됩니다. 이스마엘을 낳아서 아브라함이 얼마나 고생했는지 아십니까? 그 두 여인 사이에 끼어갖고 이스마엘 낳으면 큰 문제 생깁니다. 자, 이 말씀에 답이 있습니다. 이스마엘을 낳지 않는 방법. 이사야 삼십 장 십오 절입니다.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돌이켜 조용히 있어야 구원을 얻을 것이요 잠잠하고 신뢰해야 힘을 얻을 것이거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고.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내가 여호와니 너희는 나를 믿고 조용히 잠잠히 기다려라. 너희가 나를 신뢰하면 힘을 얻을 것이다. 성도 여러분, 이스마엘을 낳지 않으려면요, 쉽게 생각하고 함부로 판단하면서 움직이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생각을 모릅니다. 그런 식으로 쉽게 생각하고 함부로 움직이면 계속해서 우리 삶 속에 무엇이 나와요? 이스마엘이 튀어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믿고 순종하십시오. 그리고 조용히 잠잠히 기다리십시오. 그러면 거기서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자, 질문 드리죠. 하나님을 믿고 조용히 잠잠히 기다려야 하는데 왜 그것이 그렇게 어렵게 느껴집니까? 하는 질문입니다. 어렵죠? 예, 조용히 믿고 신뢰하면서 가만히 기다리는 거 쉬운 게 아니에요. 근데 왜 그렇게 느껴질까? 이 말씀을 놓쳤습니다. 전도서의 말씀입니다. 전도서 삼 장 일 절부터 삼 절. 천하의 범사가 기한이 있고 기간이 있고 모든 목적이 이룰 때가 있나니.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아십니다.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정하신 기간이 있고 그 기간 속에서 목적을 이루시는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적으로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면서 조용히 조용히 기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기간이 끝날 때까지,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기간을 끝날 때까지 말이죠. 이 절 읽겠습니다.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때와 기간을 정해놓고 우리를 인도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눈에 보이는 대로 움직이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이 최선인지 아십니다. 그것을 믿고 신뢰하면은 우리 마음에 평안이 생기고 감사와 충성의 길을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입니까? 거울입니다. 출애굽기 사십 년 동안, 출애굽기에서 사십 년 동안 이 광야를 돈 이스라엘의 백성을 보면 그 속에 누가 있습니까? 내가 있는 것입니다. 조금만 불편하면 원망하고 조금만 힘들면 힘들다고 소리치는 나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삼십삼 년 반의 생애를 보면 무엇이 보입니까? 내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 보입니다. 내가 완전한 모본으로 바라보아야 할 그분이 보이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성경 속에서 그리스도를 계속해서 보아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성경을 읽는 이유입니다. 자, 고린도전서 십 장 십 절부터 십일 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우리에게 거울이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어, 이 바울은 놀라운 말씀을 합니다. 성경 육십육 권 전체가 누구를 위해 기록되었다고요? 말세를 살아가는 성도들을 위해서 기록되었다고요. 바울이 왜 이 말씀을 하셨을까요? 왜냐하면 주께서 재림하시기 전에 하나님과 사탄의 마지막 전쟁이 유사일에 없던 사이즈로 마지막 환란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말세의 성도들은 그것을 통과해야 됩니다. 그래서 말세의 성도들이 이 거울을 잘 보아야 한다고 지금 말하는 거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무너졌던 역사를 보아야 하고 사도들이 주고 있는 교훈을 잘 보아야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이 마지막 성도들이 통과하면서 승리할 수 있다, 이것을 말하는 것이죠. 어설프게 거울을 보면 무너집니다. 어설프게 보면 안 돼요. 정확하게 들여다보셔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저희에게 당한 이런 일이 거울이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의 경계로 기록하였느니라. 그런즉, 그런즉이 뭐예요? 성경에 나타난 이스라엘의 역사를 본즉, 그런 얘기입니다. 거울처럼 우리가 본즉 선줄로 생각한 자는 넘어질까 조심해라. 자, 성경을 봐라. 얼마나 섰다고 생각하는 자들이 무너졌는가? 다윗도 무너졌고 솔로몬도 무너졌고 다 무너지지 않았는가? 섰다고 생각하는 자는 조심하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십삼 절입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신실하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무슨 뜻이에요? 섰다고 생각하는 자들도 다 무너졌어. 그래서 조심해야 돼. 그런데 너희가 어떤 시험이 와도 무너지지 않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최선의 길로 인도하시니 묵묵히 따르라는 것입니다. 그런 성도들은 감당치 못할 시험이 없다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무엇을 봅니까? 믿음과 신뢰를 보는 것입니다. 여기서 결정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내가 믿고 신뢰하는가로 결정된다는 것이죠. 자, 히브리서 삼 장 사 장으로 가겠습니다. 히브리서 삼 장 사 장입니다. 여기서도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왜 멸망당했는지 그 이유가 나옵니다. 히브리서 삼 장 십오 절부터 십구 절 읽겠습니다. 성경에 일러스되 오늘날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노하심을 격동할 때와 같이 너희 마음을 강팍해 하지 말라 하였으니. 자, 이스라엘 백성은 왜 마음이 강팍하게 되었습니까? 왜 하나님께서 노하게 되었습니까? 십육 절 보겠습니다. 듣고 경노케 하던 자가 누구냐? 무엇이 하나님을 그렇게 경노케 만들었습니까? 모세를 쫓아 애굽에서 나온 모든 자가 아니냐? 또 하나님이 사십 년 동안 누구에게 노하셨느냐? 범죄하여 그 시체가 광야에 엎드린 자에게가 아니냐? 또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느냐? 이스라엘 백성은 모두 안식일을 철저하게 준수했는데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왜 그들이 들어오지 못했을까요? 안식일을 지키면서 안식일을 날짜로 지켰는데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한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곧 순종치 아니하던 자가 아니냐? 이로 보건대 저희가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니라. 분명하지 않습니까? 모든 원인이 무엇입니까? 믿지 않은 것입니다. 구원을 받기 위해서 노력했어요. 구원을 받기 위해서 고난을 통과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지를 못한 것입니다. 자기를 더 믿은 것이에요. 자기 생각, 자기 판단, 자기 감정을 더 계속해서 그거에 의지해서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고 신뢰하지 않았기 때문에 원망하게 되었고 마음이 강팍하게 되었고 심령의 안식과 쉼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스라엘을 난 것도, 사울왕이 질투한 것도, 다윗이 밧세바에게 무너진 것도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신뢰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유는 하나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경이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계속 선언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지 않고 의지하지 않으면 원망만 나오는 것이 아니에요. 온갖 문제들이 다 쏟아져 나옵니다. 성도 여러분, 믿음은 정말 중요합니까? 중요합니다. 믿음으로 의롭게 되고, 믿음으로 승리하고, 믿음으로 견디고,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에 이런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 이십육 장 사 절. 여러분들 이 말씀을 이제부터는 다른 각도에서 좀 받으시길 바랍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 바위이심이니라. 이것이 핵심입니다. 여호와를 바위처럼 의지하고 신뢰하면은 인생의 모든 문제가 풀린다는 것입니다. 걱정이 사라지고 원망이 사라지고 순종이 쉬워지고, 하나님을 바위처럼 의지하면 바울처럼 매맞고 감옥 속에 들어가도 어떻게 해요? 찬송 부르게 되잖아요. 하나님을 바위처럼 의지한 사람들입니다. 이것이 믿음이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히브리서 사 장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히브리서 사 장 일 절 이 절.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너희 중에 혹 미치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하나님께서 안식과 쉼을 약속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그것을 미치지 못하고 그것을 누리지 못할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주시려고 하는데 이유가 무엇이냐 하는 얘기죠. 이 절. 저희와 같이 우리도 복음을 받은 자이나 그러나 그 들은 바 말씀이 저희에게 유익이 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을 화합지 아니함이라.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믿음으로 받질 못하는 것입니다. 자기 생각이 많아요. 자기 계획이 많고 자기 염려가 많습니다. 주님을 믿고 신뢰하지 않으면 주께서 아무리 그 마음에 안식과 쉼을 주려고 해도 주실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진리를 알고 말씀을 많이 알아도 믿음으로 그것을 붙잡고 그 속에 들어가서 쉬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 하는 것이죠. 어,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주님을 믿는 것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스라엘은 광야길을 사십 년 동안 돌아다닐 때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 혹시 우리 중에서 이런 생각에 빠진 분들이 있으면 곤란하죠.
자, 이런 생각들을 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애굽에서 끌어내셨을까? 광야에서 이렇게 고생할 바에는 차라리 애굽에서 노예살이 하는 게 훨씬 나았는데, 날마다 만나를 먹을 거라면 차라리 애굽에서 종살이 하면서 고기를 실컷 먹은 것이 나았을 텐데, 하나님 왜 우리를 광야로 끌어내셨습니까? 왜 우리에게 성소를 주시고 왜 십계명을 주셔서 마음대로 살지 못하게 하십니까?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면 장대한 아낙 자손을 무너뜨려야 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그들을 감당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 왜 우리에게 불가능한 것을 요구하십니까? 오늘날 이것이 기독교의 전반에 흐르고 있는 문제 아닙니까? 이런 생각의 바닥에 무엇이 깔려 있어요? 하나님을 믿지 않고 신뢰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유는 그거 하나입니다. 거기서 다양한 문제들이 쏟아져 나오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믿음으로 구원받는 문제를 생각할 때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은 홍해를 건너 애굽에서 구원받았다고 해서 곧바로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죠? 예, 가나안을 향해 긴 길을 걸어가야 됩니다. 근데 그 길이 뭐예요? 광야예요. 뱀도 많고 독충도 많고 기근이 있고 굶주림이 있는 광야를 지나가는 것입니다. 광야길은 아름다운 꽃길이 아닙니다. 고난의 길입니다. 그래서 이 광야의 고난을 통과하면서 계속해서 내가 주님을 믿고 신뢰하고 의지하면서 전진하는가, 여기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단순합니다. 이것은. 이것이 분명해져야만 우리가 진리를 타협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묵묵히 주님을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시는 그 최선을 믿으면서 가는 것입니다.
본 말씀의 이 부가 이어집니다. 이 부에서 이번 주제의 중심을 살펴보게 되길 바랍니다.